아무튼 자, 오늘 뭐 수업하기 전에 내가 요걸 왜 끓였냐면 <clears throat> 이거 다 먹어봤지?
네.
네.
이런 형태의 음료수 먹어봤지?
네.
이런 포장. 좀 특이한 거 모르겠어?
진,
정사각, 아, 정사각형.
아니, 요 뚜껑, 요 뚜껑.
아, 뚜껑?
요.
진공 상태.
뚜껑. 뚜껑을 돌려서 먹는 거.
아무 생각이 없이 먹는 거야, 니네? 이거 굉장한 개발품이야, 이거. 나 이거 처음 딱 먹어보고, 야, 이거 뭐야? 그리고 신기해갖고 뜯었어, 이걸 뜯어갖고 안에 내부까지 들여다봤어. 야, 이거 잘 만들었는데? 그러면서 그냥 이거 우유팩, 종이팩에 이게 플라스틱 입구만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음,
계속 먹으면서 몰랐지?
네.
저는 그거 잘 안 먹었어요.
아니, 요렇게 생긴 요 포장, 요거는 이걸 입 대고 마시는 용도로 만들었잖아.
네.
입으로 요 입구를 다 막고 먹어도 꿀꿀꿀꿀 잘 나와.
음.
어,
음,
이해돼? 무슨 말인지?
공기가 안 들어도
네.
어. 입으로 요 입구를 다 막고 먹어도 잘 먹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만들어진 거야.
왜요?
왜요? 이게 음료로 내가 예를 들었지만 음료뿐만이 아니라 우리 생활 주변에 있는 뭐 가구, 전자제품 이런 것들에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사람들이 당연하다 생각하는 거야. 당연히 이거 뚝 따서 먹으니까 잘 마셔. 근데 이게 이거 왜 이렇게 잘 마셔지지? 이걸 생각해서 원리를 찾아보면 굉장한 여기 기술이 들어가 있는 건데 잘 마셔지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당연히 잘 마셔지는 거라고 생각하고 먹고 버리는 거지. 굳이 돈 더 들여갖고 요 비싼 요 코크를 왜 만들었을까? 그게 이제 일상생활에 있는 것들, 소소한 것들이 다 발명하고 머리를 써서 만든 거야. 만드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기술이 들어간 거지. 그걸 좀 알아보고 원리를 이해했으면 그게 다른 곳에 어떻게 쓰이는지도 너희가 들여다볼 수 있는 거야. 대단한 거야. 한번 연구해봐. 생각 없이 먹지 말고. AI를 이용해서 채용도 하지만 해고도 하거든, 기업이.
해고.
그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 미리 생각 좀 해보고 오고, 그 다음에 저 얘기는 여담으로 좀 더 할 거고, 아무튼 화요일날 그 얘기를 좀 할게. 자, 오늘은 High Speed Aerodynamics. Aerodynamic이라는 말 자체가 공기 역학이야.
네.
공기가 흐르는 과정에서 힘의 전달, 힘의 발생, 내지는 힘의 변화, 이런 것들을 통칭하는 의미인데, 이런 변화의 양이 저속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스피드가 얼마큼 올랐어? 그럼 여기도 요만큼 변하겠지. 단순하단 말이야. 그래서 simple.
하다. 그래서 딱히 어려울 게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얘기를 전제로 깔고 있는 이유는 하지만, 그치. 고속으로 가면 뭐가 다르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래서 relatively 상대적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자, 이제 density의 변화가 미량 있어 있긴 한데 그렇게 고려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apparent라는 단어가 들어간 거야.
네. 네.
그래서 뚜렷한 밀도 변화 없이도 압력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얘기지.
네. 밀도 변화 없이도 압력 변화를
밀도 변화가 있다는 얘기는 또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야?
네. 어,
밀도 변화가 일어나지를 않는 상황에서 압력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걸 그러니까 밀도 변화가 일어난다, 이건 부피 변화가 일어난다는 뜻이거든.
네.
이해돼?
네.
이해돼? 밀도가 변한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제한된, 그러니까 갑자기 뭐가 늘어난 게 아니야. 그치? 늘어난 게 아니라 그냥 대기 중에 있는 공기에 밀도 변화가 일어났다. 그럼 얘가 밀도가 높아졌다는 얘기는 수축했다는 뜻이야, 이렇게.
네.
그치? 그럼 부피 변화가 일어나는 상태에서 압력 변화가 일어나는 거와 부피 변화가 없이 압력 변화가 일어나는 거. 이게 이제 개념적으로 큰 차이가 있는 거지. 근데 저속에서는 부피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이게 여기서도 얘기하는 거 밀도 변화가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없는 거다라고 쳐버리는 거야.
네.
그러니 비압축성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버리는 거야.
정의를 하는 네.
그냥. 실제 그런 건 아니지만 크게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비압축성 변화 이렇게 이제 용어를 쓰는 거지. 그래서 termed라는 말이 거기 나오는 거야. 다른 말로 바꾼다면 여기에 정의라는 단어 쓰는 게 아니라 consideration이라는 단어를 쓰면 되지. 옆에 묶여 있어서 이렇게 땡겨간단 말이야, 이렇게. 지금 여기 있는 애가 얘를 잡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가면 되는데 얘는 이렇게 왔다 가야 돼. 그럼 이동 공간이 많아지잖아. 그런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잡고 있잖아. 이렇게 잡고 있어서 가니까 얘가 살짝 먼저 가면서 끌고 오는 거야, 이렇게.
네.
끌고 오는데 얘 따라가야 하니까 더 많은 이동거리를 움직여야 하니까 얘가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야. 빨라지는 과정 안에서 압력이 낮아지는 거야. 그건 날개 위에서 일어나는 현상인데 똑같은 현상이 그럼 관 안에서도 일어난다는 말이지. Venturi tube 안에서도. 그럼 근데 venturi tube는 옆에 붙잡고 있는, 옆에 위아래 붙잡고 있는 애도 없단 말이지? 뭐지? 내가 아까 옆으로 예를 들었지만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는 거야.
응? 벤추리 튜브 안에 이미 지나간 여기 공기 있잖아. 얘네들하고 얘하고도 점성이 있지. 얘네가 끌고 오잖아.
음,
끌고 와, 끌고 와. 이게 땡겨 온단 말이야. 뒤에서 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땡겨간단 말이야. 근데 땡겨가. 다 점성이 있는 입자들이 다 붙어 있는 상태에서 땡겨가야 하는데 여기는 나가는 속도는 정해져 있잖아. 근데 공간은 좁아져 있어. 그럼 얘가 딸려 나가야 뒤에도 또 올 건데 이게 일종의 관성처럼 흘러가야 되지. 그러면 단위 부피당 통과해야 할 입자의 양이 많아져 버렸기 때문에 속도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 증가하는 속도의 그 에너지는 어디서 왔느냐? 압력에서 왔다 이거야. 포텐셜이 kinetic이 된 거지.
액체는 눈에 안 보이니까 뭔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유체역학이 좀 더 어려워.
네, 네,
근데 이걸 이해해야 나중에 너희가 기계를 제어할 때, 특히 공압이나 유압 제어할 때 이 원리를 모르면 그 제어 못해.
네,
그게 필요한 거야. 이거 꼭 필요해.
네,
더 나아가면 뭐 이렇게 공기를 이용한 무슨 뭐 악기나 아니면 뭐 이상 그 저기 있어 공조 시스템에 발생하는 이상 결함 내지는 이상 소리 이런 거? 아니, 아음속에서는 속도가 증가하고 압력이 낮아지는데 여기선 둘 다
네.
올라간다. 응? 이거 압축도 올라오고, pressure, 아, 올라간다는 말은
올라간다고?
Increasing?
없었는데.
압력은 올라가고 올라가고.
density도 올라간다.
근데 뭐가 낮아져?
속도가 내려간다.
그래.
<laughs>
아, 좁은 관에서요?
Density 변화가 없었잖아, 아음속에서는.
네.
근데 지금은 압력 변화가 생기는데 density의 변화가 생겨. 그래서 속도가 늦어지는 거야, 또. 좀 특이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왜 그러냐?
왜 그러냐?
그걸 설명을
왜 그러냐?
여기 지금 아까 설명해 준 게 그거 아니야? 자, 설명했잖아. 빨리 하자.
그러니까 일단 결과는 그 저속일 때는 좁은 관에서 속도가 빨라지고 그 고속일 때는 속도가 오히려 느려진다는 건가요?
음, 음, 오, 신기하다. 왜 그러지?
그 쌓인다는 개념이 방해하는 것처럼.
그치. 아까 저기, 그 모래시계처럼 거기에 딱 통과할 만큼, 그 저항을 이길 만큼의 모래를 집어넣는 건데, 그거보다 더 좁게 만들어버리면 계속 막혀서 못 나온다고.
네. 음,
그런 것처럼, 그런 현상이 이제 일어나는 거야.
음,
앞에서는 충분히 공간이 있었고, 점성에 의해서 얘가 딸려 들어갔는데, 그래서 속도가 증가됐지. 근데 얘는 그 점성을 이겨낼 만큼의 저항이 높아져 버리는 거야. 입자 간에 순식간에 갑자기 좁은 공간에 몰려들면서 서로 부딪히고, 부딪히는 과정에서 뒤에서 계속 밀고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눌리지. 그래서 압력이 증가하지. 압력이 증가하고 밀도도 증가하고. 대신 그렇게 증가했기 때문에 빠져나가기가 더 힘들어지는 거야.
밀도가 증가해 버렸으니까 더. 그러니까 속도는 늦어지고. 이게 문제를 만든다. 엔진에서는 특히.
음,
그게 그거야. 주변에 흔히 볼 수 있잖아, 요즘에. 그게 이 원리가 적용이 돼 있어. 메카닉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 원리를 이용한 거지. 근데 거기서 그게 이제 굉장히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는 간단한 원리네 하지만 그거를 그렇게 원형의 선풍기로 구현하기까지는 많은 연구와 노력이 더 들어가야 돼. 왜 그러냐면 이 동그란 요 원 안에 그 공기 벤트 라인 안에 일정하게 공기가 공급이 될 수 있어야 하거든.
음,
모터는 요 밑에 있고 요 모터가 만들어내는 공기가 요 동그란 원형 요 곳곳에 있는 요 동그랗게 계속 요 벤트 라인 있거든. 그 벤트 라인에 똑같이 일정한 압력으로 공기를 뿜어줄 수 있어야 돼. 이게 기술이야. 요 저압, 지금 요거처럼 요 주변에 저압부를 만들어서 이 동그란 원형의 구조물 뒤에 있는 공기를 끌어오는 거야.
음.
응?
어,
그래서 보내는 거지. 이 팬이 만들어내는 공기는 극 일부야. 그래서 이 원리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가 압력이 낮아지잖아.
어떻게 끌어요?
여기가. 여기는 그러면 여기가 낮아졌기 때문에 여기는 상대적으로 압력이 더 높지. 낮으니까 여기 있는 게 일로 오지. 근데 여기 있는 것도 일로 올 수 있잖아.
음.
그래서 공기의 흐름을 일로 만들어 주는 거지. 그러면 이쪽이 압력이 더 높으니까 이게 이쪽으로 빨려 들어와.
그 모터는 흐름을 만드는 용도예요?
그렇지, 그렇지. 오.